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 거는 비싸고 안 좋은 브랜드는 있을 수 있어. 싸고 좋은 브랜드는 절대 있을 수 없어.
음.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던
미니멀룩 베이스로 둔 브랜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브랜드가 두 가지 브랜드인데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브랜드긴 한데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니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브랜드는 Sunsea, Sunflower 이렇게인데 Sunsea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디자이너는 타다요시 요네야마 그리고 슈코 요네야마, 요네야마 부부가 이천팔 년에 설립한 브랜드고 모던하고 세련된 옷을 선보이는데 특유의 느슨한 무드가 있는 브랜드야. 근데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조금 펑키한 무드도 가진 브랜드거든. 브랜드 테마는 New Vision인데 새롭게 창조하는 참신한 스타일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브랜드고, 모던한 브랜드인데 참신한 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 근데 Sunsea의 경우는 Sunsea라는 브랜드 자체를 아는 분들이 보면은 아, 저게 Sunsea 옷이구나 하는 게 바로 느껴질 정도로 외색이 뚜렷한 브랜드지. 오늘 우리 함께 룩북을 보면서 얘기를 하면 아마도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네.
예. 자, 얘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으니까 룩북을 한번 보여줘 볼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즌은 이천십칠 년도 에프더블유 컬렉션이고, 이렇게 이제 첫 장부터 굉장히 잘생긴 일본 배우가 등장하고 랩 스커트를 입고 계시, 있잖아. 이게 과하지가 않고 엄청 자연스러운 느낌이지.
음.
음. 그리고 쭉쭉 넘어가면 이렇게 지금 이 끈이 지금 중요합니다.
음. 스트랩이요.
음. Sunsea가 좀 이렇게 반여밈 타입의 디테일을 많이 쓰는데 이게 시그니처야. 어, 이런 디테일들을 좀 많이 넣는데 이게 은근히 포인트를 주는 효과가 있어.
아. 음. 주려면 되게 실루엣을 강조해야 될 것 같아. 약간 이런 식으로 포인트 줄 만한 실루엣.
그치? 음.
음.
그래서 이제 르메르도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어, 모던하고 되게 고급스러운데 되게 느슨한 느낌이라서 좋아하는 거거든.
음. 실루엣이. 어. 맞아, 맞아. 음.
봐봐, 되게 간단한 착장인데 되게 Sunsea 같어. 같은 느낌이야.
음.
그래 내가 아까 앞에 말했던 게 이런 부분 때문에 누군가가 Sunsea를 입으면은 Sunsea라는 거를 바로 알 수도 있다고 말을 한 거야.
음. 음.
어. 또 반영이 디테일 나왔지?
오.
쭉쭉 넘어가다 보면 어, 지금 이 착장 있잖아.
음.
이게 되게 귀엽지, 느낌이.
음.
이 니트가 아마 그걸 거야. 나홀로 집에서 이제 어떤 아역 배우가 니트를 입고 나온 걸 보고 뭐 몰라, 케빈이 입고 나왔는지 누가 입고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
음. 음. 거기에 영감.
거기에서 이제 이거랑 똑같은 니트를 입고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이제 보고 너무 예뻐서 어른용으로 만들었다는 걸 내가 어디서 본 적이 있어.
어. 음.
음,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준비할 때 그걸 찾아보려고 했는데 안 찾아지더라.
음.
일단은 아마 확실히 맞을 거야.
음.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제다이 코트라는 건데, 확실히 Sunsea가 영화를 보면서 영감을 되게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게 이름이 방금 제다이 코트라고 했잖아.
음.
저게 말 그대로 스타워즈 보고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만든 거거든.
아, 어,
썬씨에서 매물 가격이 절대 안 떨어지는 옷 중에 하나야. 어, 이게 완전히 메인 아이템이야.
음, 음,
음. 그리고 나는 이천십구 년도 에스에스에 처음으로 Sunsea 코트 구매하는 걸 성공했었거든.
음,
Sunsea가 조금 짜증나는 게 이 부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야마했다고 생각한 게, 얘네는 온라인 스토어에 절대 입점 안 해. 오프라인으로만 판매하라고 편집샵들한테 단호하게 말하는 브랜드거든. 그래서 아직까지도 한국에서는 입점하는 샵이 없어. 워낙 멋진 브랜드라 사실 편집샵 대표님들이 절대 모르가 없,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아이엠샵이랑도 깔이 되게 잘 맞을 것 같고, 뭐 진짜 깔이 잘 맞는 뭐 편집샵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입점을 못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는 온라인 스토어가 조금 확실히 오프라인보다 규모가 크니까 그래서 이제 한국에 안 들어오지 않나. 음.
음,
그래서 썬씨를 구매하시려면은 이제 일본의 각 편집샵에 메일을 보내, 보낸다든지 인스타 디엠을 해서 페이팔로 구매를 해야 하는데, 그래도 이제 구매하기가 힘든 게 얘네는 이제 메인 아이템이 발매가 되면은 워낙 소량 발매를 해서 그런지 일본 애들이 이제 옷을 좀 미친 듯이 좋아해서 그런지 발매하는 당일 품절이 나.
구매도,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성공했을 때가 십구 년도 에스에스 걸로 그럼 넘어가 보자. 내가 어떤 건지 보여줄게. 이게 지금 십구 년도 에스에스입니다. 이게 딱 보면은 남자 브랜드 같잖아. 실제로 유니섹스 브랜드야.
음,
기본적으로 품은 크고 기장은 짧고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드는 편이고, 봐, 또 밤여민 나왔지? 그리고 이 바지는 방금 이천십칠 년도 에이더블유에도 있었고 여기도 있어. 이건 나중에 또 나올 거야. 그래서 나중에 설명해줄게. 아, 이게 지금 애프터 파티 코트라는 건데, 어, 애프터 파티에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를 연상을 해서 만든 거란 말이야.
어,
내가 구매한 게 이 코트 베이지 색깔.
음,
방금 봤던 이 코트를 사려고 그 도쿄 사는 동생한테 도쿄에 이제 썬씨가 입점되는 매장에 전화 좀 다 돌려달라고 부탁을 했었어. 한 열 몇 군데에서 스무 군데 정도 전화를 했었고, 아, 별짓을 다 했는데 사실 그 편집자 입장에서는 내한테 판매할 이유가 없잖아. 굳이 이제 페이팔에, 파이팔 해가지고 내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내가 결제하고 다시 걔네가 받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음,
와서 사니까 사람들이 발매한다고 하면. 그래가지고 거의 포기 상태였는데 성철이 알지? 딱 그 코트 발매하는 날에 후쿠오카에 있었어. 제가 원래 진짜 여행 가는 친구들한테 부탁하는 것 자체를 좀 많이 민폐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부탁을 절대 안 하는데 썬씨라는 브랜드의 제품이 너무 가지고 싶으니까 부탁을 하게 된 거지, 성철이한테.
음,
하고 이제 후쿠오카의 나이, 나이트웍스라는 샵에 이제 썬씨가 있어가지고 한 번만 가달라고 부탁해서 마지막 남은 한 장을 제가 구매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그게 방금 보신 코트 베이, 베이지 컬러.
음,
그리고 또 십구 년도 에스에스 나머지 또 볼게요.
제 이것도 시그니처야. 이 블루종 타입의 아우터도 시즌마다 원단 바뀌어서 나오거든. 근데 확실히 Sunsea가 원단 선택이 굉장히 탁월해. 이게 지금 린넨. 근데 reversible이거든.
어,
안에는 코튼이고. 이거 진짜 멋있어.
어, 예쁘다.
음. 이게 아마 육만 엔? 육만 팔천 엔이었나? 원래 이것도 내가 아까 그 코트가 일 차 발매하고 이게 이 차 발매했어.
응, 응,
이것도 사고 싶어서 했는데 결국에는 그날 그때는 다 놓쳤어. 당일날 바로 전화했는데.
음,
그래서 Sunsea는 Sunsea를 구매하고 싶은 분들한테 팁을 드릴 게 있는 게 뭐냐면, Sunsea는 시즌 전개를 다른 브랜드보다 한 템포를 늦게 하거든요. Sunsea를 꼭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발매되기 전까지 돈을 아껴둬야 돼. 왜냐면 언제 발매할 줄 모르잖아. 하루 전날 얘기를 하긴 하는데 발매하는 당일이 아니면은 이런 메인 아이템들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맞지? 내가 아까 말했듯이 좀 펑키한 무드도 있지.
음, 음,
어, 바지 핏들 보면 바지 핏도 그렇고, 아, 이 코트도 진짜 멋있거든.
어,
이게 아까 그거랑은 또 다른 거다. 어, 디테일이 조금 달라.
음,
실제로 이 도장도 실제로 찍어서 나오는 거거든, 해골 도장. 근데 아까 이제 말했던 그 코트보다 좀 더 비싸.
음, 음.
이것도 진짜 멋있었는데 이게 코끼리 그 피부처럼 돼 있는 자켓이었거든.
코끼리 피부.
어, 약간 엠보싱 같은 거 돈 겁나 들어가가지고 되게 멋있었거든, 저것도.
어,
음, 이렇게 이 해골이 이 시즌의 시그니처.
음, 어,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기타도 막 들고 나오잖아.
음. 약간 펑키, 음.
어, 약간 모즈 느낌 나게. 음, 음.
어, 약간 비틀즈 <laughs> 느낌이네.
어, 그런 거 보면 내가 좀 모즈룩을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봐봐, 이런 식으로 펑키한 무드도 있어. 음.
음,
뭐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헬무트렌 같이 슬림한 핏감도 보이고 좀 르메르처럼 여유있는 실루엣도 보여서 좀 색은 짙은 브랜드지만 타 브랜드 제품들이랑 적절히 섞어서 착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었고.
음, 음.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어,
아, 그치? 근데 내가 이제 그거 있잖아, 막 유튜브 보다 보면 가성비 브랜드라고 하면서 막 추천해주잖아.
음,
솔직히 저도 그거, 그런 거를 한 번씩 보긴 했는데 실제로 사입을 만한 가치가 있는 브랜드가 없더라고, 거의.
음. 뭐 저희는 퀄리티랑 실루엣이랑 진짜 그만한 돈의 가치가 있는 그런 브랜드를 좀 추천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런 거를 좀, 음,
그렇지. 그리고 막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 거는 비싸고 안 좋은 브랜드는 있을 수 있어. 어, 비싸고 안 좋은 브랜드는 있을 수 있지만 싸고 좋은 브랜드는 절대 있을 수 없어.
음, 그,
뭐 예를 들어서 한 팔만 원, 칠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청바지가 있다? 세일하지 않았는데 이게 원단이 얼마나 안 좋을까?
음,
뭐 예를 들어 보통 브랜드들이 배수가 있다고 치면 한 배를 줄이는 거야. 안 좋은 옷을 좋아 보이게끔 하는 게 가성비가 아니야. 안 좋은 옷을 어떻게 좋아 보이게 매치를 하노, 솔직히.
그거는 가성비가 아닙니다, 여러분. 보통 이제 Sunsea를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제다이 코트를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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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드리고, 실제로도 봤는데 저는 일단 구매 실패했어요. 실제로 보니까 진짜 원단도 너무 좋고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멋있어. 아마 매물 가격이 구만 엔에서 십만 엔 이렇게 할 거예요.
음,
근데 비싸긴 한데 솔직히 르메르 되게 좋은 브랜드지만 미니멀 좋아하는 사람들 겨울에 르메르 코트 진짜 많이 입잖아.
음.
나는 그래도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걸 입고 싶다 하시면은 십만 엔이면은 르메르 코트 이백만 원 할 텐데 십만 엔이면 그 절반밖에 안 하니까 일단 뭐 가성비는 잘 모르겠고 그냥 좋은 브랜드예요.
하면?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일 년도 에스에스는 쭉 그냥 한번 보고 갈게요. 매번 이제 컨셉이 똑같아. 어? 아 맞다, 이 바지 내가 아까 말했었던 바지거든. 이 바지가 뭐냐면 이 전에 시즌에 막 가죽으로도 나오고 아까 파란 색깔 바지도 봤잖아. 어, 이게 디자인 똑같은 거거든.
어, 어,
이 바지 이름이 플리마켓 팬츠라고, 이 디자이너 부부가 플리마켓을 갈 때 편하게 입는 바지라고 해서 붙은 이름이야.
음,
근데 편하게 입는 바지 하나를 만들어도 핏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시그니처 블루종의 약간 변형된 타입.
음,
음. 딱 Sunsea 같지?
음.
음. 딱 이번 시즌에는 이 플리마켓 팬츠를 좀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 색깔별로.
어, 되게 이쁘다, 근데.
이거 핏이 진짜 예뻐.
응,
실제로 입으면. 이거 딱 아까 그거랑 원단 바뀌어서 나온 거.
어,
이건 여자들이 입어도 진짜 멋있어. 이분은 여자분이거든.
응, 이쁠 것 같아. 아, 하나 사고 싶어. 음. 이게 뭔가 페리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내추럴하고.
음.
어.
그리고 르메르보다 좀 더 편안하지.
응,
선씨가 이제 펑크한 면도 좀 보인다고 했잖아. 음악에서 조금 많이 따와. 봐봐. 뒤를 봐봐. 엘피. 그러니까 이 시즌의 분위기는 조금 더 홈웨어 같은 느낌인 거야.
음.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이제 홈웨어 같은 느낌의 약간 음악적인 그런 것도 영감을 받아서 조금 더 편안하게 풀어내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아까도 보면은 기타도 나오고 막 여기도 이제 엘피판, 엘피들 막 있지. 딱 이런 느슨한 분위기. 아, 이것도 진짜 멋있어. 멋있거든.
음. 아, 되게 사고 싶게 만드는 브랜드네요.
음.
음.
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브랜드는
선플라워.
네, 플라워 같은 경우에 사실 이미 한국의 몇 군데 편집샵에서 보여주고 있고 진짜 많은 분들이 아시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 주변에서도 일단 되게 많이 입고 다니고, 그래도 혹시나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준비를 했고 그런 느낌이지. 좀 어, 이 브랜드 아직도 몰라? 이젠 알아야 돼.
음, 이제 알게요.
아니는 이거는 남자 브랜드야. 우선은 덴마크 코펜하겐 발 브랜드이고요. 엄청 신기한 점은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을 했는데 이미 국내에서도 팬층이 엄청 두터울 만큼 빠르게 성장한 브랜드야. 개인적으로 나는 좀 너무 아저씨 옷 같아가지고 그렇다고 생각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엔엔 공칠이라는 브랜드가 있거든. 엔엔 공칠이라는 브랜드를 전개하던 울릭 페데르센을 중심으로 아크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출신 마틴 게징, 그리고 아크네랑 생로랑에서 일을 했던 솜포스, 이렇게 세 명이서 운영을 하는 브랜드거든. 브랜드의 모토는 이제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일상복, 타 브랜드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의 의류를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방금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가성비라는 말은 한 배를 낮추는 거라고 했잖아. 이게 딱 그런 브랜드야.
음.
가격을 보면은 어 그래도 비싼데? 저희가 무슨 그게 가성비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왜냐면 타 유튜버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거 너무 추천해줘가지고. 아, 솔직히 맞는 말이야. 맨날 막 오만 원짜리 셔츠, 막 삼만 원짜리 셔츠, 막 이만 원짜리 셔츠 추천하더라.
음.
말이가 그게. 티셔츠도 씨 오만 원. <laughs> 일단 자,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일단 오래갈 브랜드라는 거는 확실해. 내가 늘 말하잖아. 스트리트 기반보다는 tailoring 기반이 있어야 조금 더 롱런한다. tailoring이 기본 베이스라서 일단 만듦새가 아주 좋고 사진으로는 표현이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원단이 진짜 좋아.
음.
인혁이가 좀 자주 사입잖아. 사입 사입거든.
음. 음.
와, 이 블루종을 이 가격에 샀다고? 이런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브랜드고, 그리고 심지어 지퍼를 선택을 할 때도 또 이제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어, 리리 지퍼를 사용하죠.
리리. <laughs> 왜요?
음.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선플라워가 칠십 년대 모즈룩에서 영감을 되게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는 게 슬림한 flare fit 팬츠에 슬림한 bespoke 자켓이 많이 나오고 데님도 거의 군더더기 없는 스트레이트 핏이야. 룩북 사진만 봐도, 잠시만 룩북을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봐봐. 룩북 사진만 봐도 이렇게 덥수룩한 머리가 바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슈트 재킷 입고 나오고 신발 딱 봐도 웨스턴 부츠 같아 보이지?
음. 음.
내려가다 보면 봐봐, 이런 느낌.
음.
딱 모즈룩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느낌이야.
이거 음.
근데 룩북은 사진이 어 약간 요런, 요런 식으로 어 요런 느낌.
음.
좀 비틀즈가 연상되기도 하지, 방금 보니까. 그리고 스토어로 들어가가지고 팬츠들을 한번 볼게. 봐봐, 내가 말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오.
이런 슬림한 flare fit 팬츠들이 막 나오잖아.
이쁘다.
그리고 웨스턴 부츠 신고 약간 아우레가시 쿠반 부츠 같은 신발들 신고 있잖아.
음.
보면 되지. 자, 천오백 디케이케이 이십칠만 이천 원.
오.
굉장히 저렴하죠? 이런 게 가성비야.
아.
이런 게 합리적인 가격이야. 말도 안 되게 막 오만 원짜리 이런 게 합리적인 게 아니라.
이런 게 합리적인 가격. Flare fit 완전 이쁘지?
응,
딱 슬림한 bespoke 재킷에 슬림한 tapered fit, 쿠반 부츠, 뭐 웨스턴 부츠 같은 거 딱 신고 이런 덥수룩한 머리에 목걸이 하나 툭, 딱 비틀즈가 완성되잖아.
응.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이 브랜드는 베이직한 셔츠들보다는 아우터나 데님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사실 아직 내가 셔츠를 본 적이 없어. <laughs> 좋다 안 좋다 말을 할 만한 어 근데 데님이 요즘에는 선플라워가 그래도 인기, 인기가 좀 많아졌거든.
<laughs> 해, 해줄 수가 없어서.
불과 한 일 년 전, 일 년 한 육 개월 전까지만 해도 선플라워가 완전 비인기 브랜드였어. 그때 당시에는 나는 이제 선플라워가 너무 사고 싶어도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서 못 샀거든. 슬림한 체형을 가진 친구들은 그래도 이제 하나씩 사 입었는데 데님이 원래 판매 가격이 삼십만 원 정도 선밖에 안 하고 얘네가 비인기 브랜드다 보니까 세일을 미친듯이 때린 거야.
응.
처음에 바지 막 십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난 당연히 선플라워 십만 원, 와 이거 오십 퍼센트 할인?
어,
훨씬 더 많이 할인된 거잖아. 아 선플라워가 생각 보이는 것보다는 질이 별로 안 좋은가 보다 하면서 막 원단 딱 맞았어. 와 진짜 좋더라고. 데님이 일단 되게 짱짱해요. 가격은 이제 요즘에는 근데 그렇게까지 할인 아마 안 할 거고 인기가 많아졌으니까 데님이 이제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선인데 가격이 이제 저렴한데 엄청 짱짱하고 아우터도 마찬가지. 아우터도 원단이 진짜 좋아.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표현이 잘 안 될 거, 안 되긴 할 거야. 그 옷을 입은 사람을 실제로 딱 보잖아. 아, 저 아우터 어디 거지? 되게 베이직해. 어, 디자인은 분명히 코스야. 옷이 존나 좋아 보여.
응.
그리고, 그리고 막 선플라워는 사실 할 말이 그렇게까지 많진 않은 게 사실 보편적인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거든.
응.
만듦새로 거의 다 보여주는 브랜드라서 할 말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진짜 자켓이나 데님 한번 구매해 보시고서 만듦새나 원단 퀄리티 보시면은 제가 말하는 이런 부분들이 뭔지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제가 말하는 이 좋은 가격에 이 옷을이라는 말이 뭔지 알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데님들이 색깔이 진짜 이뻐. 이런 거 보면 어 봐봐.
음.
그러니까 이게 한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는 소리야.
응.
핏이 굉장히 이쁘죠? 봐봐, 가격이 다 비슷해. 이 데님은 이십칠만 원밖에 안 해, 심지어. 봐봐, 가격이.
음. 어, 바지 핏이 되게 이쁘네.
이거는 또 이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부츠컷 데님이네요. Flare fit. Flare fit 잘 없으니까.
어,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다 flare fit이네.
응.
Flare라고 심지어 적혀있네. 확실히 옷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아는 브랜드야.
음.
근데 전체적으로 다 슬림하죠, 보면. 봐봐, 천오백 디케이케이. 가격이 진짜 다 얼마 안 하지.
두 개밖에 없네.
지금 시즌. 봐봐, 이 블루종 이거 실제로 원단 진짜 좋을 거거든.
음.
보통 선플라워가 확실히 옷이 좋아 보여. 딱 보면 삼천오백 디케이케이.
음.
자, 이거 가격 한번 봐드릴게요. 육십삼만 육천 원.
음.
음, 가격대가 괜찮지. 선플라워도 강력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이런 블레이저 핏 같은 것도 굉장히 멋있고. 그리고 선플라워는 일단 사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진짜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만큼 저도 믿어 의심치 않는 브랜드고, 일본 브랜드 Sunsea 그리고 덴마크 브랜드 Sunflower를 추천해드렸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거나 영상으로 따로 제작을 하거나 할 거고, 그리고 저희 다음 영상을 다음 영상이 조금 제 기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장석종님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고 있는데, 장석종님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크래커 때부터 제가 조금 팬심 있게 보던 사람 중에 한 명이야. 영상 중에 마이티마우스 쇼리님이 나와가지고 옷 얘기를 막 하는 컨텐츠가 있었는데 그게 되게 흥미롭게 봤어요, 저는. 그 컨텐츠에선 딥하게 들어가지 못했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하면서 약간 장석종님이랑 쇼리님이랑 저랑 뭔가 셋이서 얘기를 한다는 느낌의 리뷰를 한번 여러분한테 해드리려고 거기에 대한 설명 같은 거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해서 기대해 주시면은, 근데 너무 크게 하시면 또 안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다음 영상을 좀 최대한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재밌게 빠르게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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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